CAD 4일차에 CAD 4일차. 자, 기초명령입니다. 그래서 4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해서 명령을 끝내고요. 다음 시간부터 실제 우리 시험에 맞는 도면을 그릴 겁니다. 오늘 해서 기초명령은 끝냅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array 배웠죠, 그죠? Array 하다 말았다. Array. 그래서 어제 했던 array. 그래서 뭐 그랬으니까 그 교재 예제에 있는 것 다시 말로 그리고 캐드로 그려드릴게요. 에? 자, 합시다. 일단 대충 그려놓고 설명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를 그릴 텐데, 그 나름의 그 습관을 들이세요. 캐드를 그릴 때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그림을 그리고, 치수기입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계속 그렇게 수업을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럼 이걸 그릴 텐데, 자, 240에, 요게 180. 맞죠? 네. 자, 그러면 사각형 그림 명령 배웠죠?
네.
RC 엔터, 아무 때나 딸깍, 여기를 딸깍 했다 할게요. 아무 때나. 어? 골뱅이. X정분 240, Y정분 180 하면 이렇게 사각형 하나 그려지겠지? 그렇죠? 됐습니다. 그러면 요 사각형 하나 그려졌죠? 그렸다 할게. 자, 엔터 하면 요 사각형 그려졌어요. 그럼 요거부터 한번 그려볼게. 요게 떨어진 게 20이야. 요 여기까지 떨어진 게 20. 그죠? 그 다음에 요 떨어진 것도 20이다. 그죠? 그게 조금 이상한데. 20이죠? 그럼 이거를 그리려면 이거를 알아야 원을 그릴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이거 그냥 O shape 해버릴게요. O 엔터. 자, O 엔터, 20 엔터, 사각형 잡고 안으로 딸깍. 그럼 사각형이 이렇게 등간격 복사가 되겠죠.